에헴.
해봅시다.
맥크리한테 털린 윈스턴.
오케이.
내가 맞으면 안 돼. 그러면 산소찡 데미지가 분산돼갖고. 저희 방벽이 의미가 없어. 지금 다 털리기 때문에.
그건 그래요.
어? <laughs>
예. 이겼습니다.
아, 근데, 아, 맞다. 이번에 윈스턴 할 차례지? 저 윈스턴 나오세요. 네, 윈스턴 할 차례예요. 방금 전에
잘해요. 자리야.
자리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윈스턴은 포기한 거예요?
재욱이 안 해갖고.
자리야.
윈스턴 대 자리야? 오.
웃기다.
누가 이길려나?
아니, 나 얻어 터졌어.
음.
재욱이 윈스턴은 나랑 서명이 올려준 거구만. 그러면 <laughs> 저번에 같이
<laughs>
아,
해갖고 간 거. <coughs>
오빠, 오빠 나 졌어.
딜러 캐리 때문에 된 거였구만.
해봅시다. 인사.
잠깐만. 아, 스킬 잘 모르는데, 잠깐만.
아예 모른다니까, 재욱이 자리 안 해봐서.
음.
이가 왜 안 되지?
이는 나한테 걸어줘봐.
키는 주는 방벽, 주는 방벽.
어.
아,
오케이, 해봅시다.
어.
이게 나 쓰는 거구나. 오케이.
이게 레이저고, 이제 그게 우클릭.
맞기 직전에 보호막으로 공격력을 올려야 돼. 자리가 중요한 게 그거야. 오. 여기 살짝 유리한데? 저때 때리면 안 돼, 보호막으로. 상대 공격력이 올라간다고. 보호막을 누가 잘 쓰냐가 중요한데? 저 때리면은 더 아프게 맞는 거야, 이거. 이런 캐릭 에임은 재우기가 좋은데, 이걸 질 것 같은데, 내 소리는. 어?
어,
오케이.
우와. 이걸?
제가 졌습니다.
에헴.